손잡이 부분을 잘 잡고 두꺼운 부분을 우리의 질 내부로 삽입하는 거예요. 혹시라도 이 얇은 부분을 질에다가 넣으시면 안 됩니다. 탐폰을 질 입구에서 질 내부로 부드럽게 밀어 넣어주세요. 화장실에서 최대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살짝 다리를 구부려주면서 약간 투명의자 하는 자세로 삽입해주는 것이 잘 들어갈 수 있어요. 질로 쑥 밀어 넣어주세요. 그런 후에 얇은 부분을 밀어 올리니까 하얀 흡수체가 나오는 것이 보이죠? 이 하얀 흡수체가 이제 우리의 질에 남게 되는 거예요. 끝까지 밀어 올렸다면은 겉에 있는 어플리케이터를 질 밖으로 꺼내면 돼요. 어플리케이터는 휴지통에 버려주시면 되고요. 우리는 실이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로 팬티를 입는 거예요. 실은 나중에 생리대를 새로 갈아야 할 때 삽입되어 있는 흡수체를 밖으로 잡아 빼기 위해서 실이 밖으로 나와 있는 것이니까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이 실을 굳이 질 안으로 밀어 넣는다거나 실이 거슬린다고 잘라버리거나 뜯어버리면 안 돼요.